안녕하세요. 김효진 목사입니다. 이 영상은 성경 통독하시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 마련한 영상입니다. 통독을 하면서 익숙하지 않은 배경과 내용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성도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 마련한 것인데요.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시면 읽으시는데 유익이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읽을 부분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을 본문은 이사야 삼십칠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그리고 시편 칠십육 편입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은 여호와의 절대 주권 및 심판과 구원을 선포하는 예언의 신실성을 예증하기 위한 히스기야의 사적 기사에 연속된 부분입니다. 일 절에서 십삼 절은 산헤립의 침공을 말미암은 국가적 위기를 오직 여호와의 신앙으로 대처해 나가는 히스기야 왕의 신앙적인 모습과 구스왕 디르하가와의 일전을 앞두고 초조해진 나머지 유다의 항복을 속히 받아내기 위해 협박의 내용을 담은 편지를 보낸 산헤립의 완악한 모습이 서로 좋은 대비를 이루며 나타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랍사게의 오만불손했던 행위를 보고 받은 후 과거 애굽을 의지했던 불신앙적인 태도나 산헤립의 일 차 침입 당시 공물을 주어 그 위기를 모면하려 했던 그 얄팍한 인본주의적 생각을 모두 버리고 먼저 자신의 옷을 찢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갔습니다. 또 여호와의 종 이사야에게 신하들을 보내어 함께 기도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러한 히스기야의 신앙적인 태도에 대한 즉각적인 응답으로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앗수르 군대와 그 왕들을 징벌하실 것이라는 위로의 예언을 주셨습니다. 반면에 앗수르 왕 산헤립은 자신의 뜻대로 유다가 쉽게 항복하지 않자 더욱 강경한 어투로 편지를 협박으로 보내었지만 실상 매우 초조해하고 있었음이 본문에 암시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은 산헤립의 예루살렘 침공 기사가 마무리되는 부분으로서 히스기야 왕의 돋보이는 신앙과 앗수르 군대와 산헤립 왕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 잘 증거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산헤립의 마지막 협박 편지를 받은 후에도 오히려 조금도 요동함 없이 히스기야 왕이 성전에 올라가 여호와 앞에 그 편지를 펼쳐놓고 앗수르 군대의 멸절과 여호와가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천하 만국이 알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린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으로서 여호와를 모독하고 교만했던 산헤립에 대한 심판 예언과 유다 백성에 대한 축복 회복 및 보호 약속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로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이 괴멸되고 산헤립 역시 자기가 섬기던 우상 니스록 산당에서 자신의 아들들에 의해 살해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문은 여호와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으로서 세계 만민이 그 앞에 겸손히 무릎 꿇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한 자는 필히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은 여호와의 절대 주권 및 심판과 구원을 선포하는 예언의 신실성을 예증하기 위한 히스기야의 사적 기사가 이어지는 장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은 병이 든 히스기야를 방문한 이사야 선지자가 그의 죽음을 예언한 내용과 생명 연장을 위한 히스기야의 기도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어 하나님의 기도 응답으로 히스기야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시키시고 앗수르로부터의 보호 약속과 그와 관련하여 그림자를 십 도 뒤로 물리는 기적적인 증거를 주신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히스기야가 과거 자신이 주 앞에서 행한 선행을 근거로 구원을 호소했지만 정작 하나님은 그의 선행이 아니라 그의 눈물을 보고 구원의 은총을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구원은 사람의 행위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총으로 말미암는다는 사실과 하나님은 사람의 겉모습이 아닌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라는 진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이십이 절은 히스기야가 죽음 직전에 병고침을 받고 십오 년간의 생명을 연장받은 이후에 죽음에 직면했을 때의 자신의 심정과 절박한 간구가 나옵니다. 그리고 생명을 연장받은 후의 감격과 하나님께 대한 감사 찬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히스기야의 감사 찬양시가 나오는데 이를 통해 히스기야가 한창 왕성하게 일할 수 있는 중년의 때에 죽음의 선고를 받았듯이 우리 인생들은 언제 그 끝을 맞이할 줄 모르는 유한한 존재들이라는 것과 목자가 장막을 펴고 걷듯이 인생의 시작과 끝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구 장은 여호와의 절대 주권과 심판 및 구원을 선포하는 예언의 신실성을 증거하기 위한 히스기야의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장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은 바벨론 사절단의 예루살렘 방문과 관련된 히스기야의 실수와 남유다 멸망 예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 이 세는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서 칠백십 년까지 십이 년간 통치하다가 앗수르 왕 사르곤 이 세에 의해 그 왕위를 박탈당했습니다. 그 후 비씨 칠백삼 년에 왕위를 회복하였지만 다시 산헤립에 의해 추방되어 엘람 지방에 피신해 있었습니다. 그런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에게 사절단을 보낸 것은 표면상으로는 히스기야의 병쾌열을 축하하는 것이었지만 실상은 히스기야와 군사동맹을 맺고 함께 앗수르를 대항하고자 했던 것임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는 이런 동맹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였기 때문에 동맹국으로서의 위세를 과시하기 위하여 궁중의 모든 보물과 무기고를 보여주는 등의 경거만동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한편 히스기야의 이 같은 바벨론과의 동맹 체결은 결국 하나님보다 세속적인 권력을 더 믿고 의지하며 그것을 통해 국가의 안보를 지켜보겠다는 지극히 불신앙적인 처사로 이 사건이 있기 직전에 자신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면 죽을 때까지 주만 의뢰하리라고 맹세하였던 사실을 생각해 볼 때 이는 잠시도 신앙을 올바로 견지하지 못하는 인간의 연약함과 죄성을 심각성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시편 칠십육 편은 아삽 자손이 쓴 찬양시로 히스기야 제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포위했지만 하나님의 사자들에 의해 그 군대가 진멸당하고 산헤립 자신도 비극적 죽임을 당한 사건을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읽는 이사야의 말씀과 함께 읽도록 배치하였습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은 이스라엘을 지켜보신 하나님께 대한 찬양을 시작으로 택한 백성과 의인을 구하시고 악인을 멸하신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에 대한 찬양이 이어지고 끝으로 시인이 모든 백성들에게 주는 권고로서 승리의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돌리라는 촉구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볼 때 본 시는 실제 발생하였던 역사적 사건을 다루면서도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에 대한 교훈, 즉 의인을 보호하시고 악인을 징벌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종말론적 심판을 다루고 있다 하겠습니다. 특히 시인은 본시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향한 하나님의 보호 및 구원과 강팍하고 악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철저히 대비시켜 언급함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에게 순복하는 삶을 사는 자가 정녕 복된 자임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사야 삼십칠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그리고 시편 칠십육 편을 성경 통독하실 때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 혹시 이외에 질문이 있으시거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밴드나 댓글로 달아주시면 필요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 화이팅 하세요!